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지난 주말에 OK저축은행 예금 특판이 있어서 가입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파킹통장에서 이체를 하는데 이체 한도가 걸려 있더라고요. 또 알 수 없는 오류 때문에 한도 증액도 안 되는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하루가 지났는데도 이체 한도가 걸려 있다면서 아예 이체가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은 잘 되지만 당시에는 불안한 생각이 꽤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예금자 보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전하게 저축할 수 있을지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성향이 반영된 것이라 생각의 차이는 있을 듯 합니다. 생각하시는 것과 다른 점이 있어도 참고사항 정도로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축은행이 파산하게 되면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해서 논의를 합니다. 따라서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저축하신 돈을 받으신다고 해도 최소 3개월은 기다리셔야 합니다. 가지급금이 있긴 한데 이것도 원금의 40%까지만 받으실 수가 있고요. 따라서 필요한 시기가 정해져 있는 자금은 제1금융권이 더 안전합니다. 현재 제1금융권 예금금리가 4.6%에서 4.7% 정도, 저축은행의 예금금리가 6%에서 6.2% 정도예요. 금리 차이가 1.5% 정도 납니다. 1,000만 원을 1년간 저축했을 때 실수령액 차이는 12만 7천원 정도예요. 그래서 불안하시면 보험 든다고 생각하시고 제1금융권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예금자 보호법에서 적용하는 이율은 훨씬 낮습니다. 은행의 평균 이율을 적용하기 때문에 2022년 10월 기준으로 2.45%입니다. 이런 점까지 고려하셔서 제1금융권으로 하실지 저축은행으로 하실지 판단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저축은행 상품을 보면 파킹통장, 중도해지 가능예금, 자유적립예금 등이 있어요. 모두 단기자금과 여유자금을 위한 상품들입니다. 6개월 이하의 자금 운용에는 저축은행의 금리가 압도적으로 좋고요. 그래서 단기자금은 저축은행 위주로 운영하시는 것이 위험 대비 효율이 훨씬 좋습니다. 세 번째로 많은 저축은행이 공용으로 서버를 쓰고 있어서 사용자가 몰리면 속도가 상당히 느려져요. 10월에는 아예 다운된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체 한도를 최대한 빨리 풀어두셔야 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체 한도 풀기가 거의 불가능할 듯 하거든요. 그런데 이체 한도 푸는 방법과 시기는 은행마다 너무 다르더라고요. 통장 개설 전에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고요. 참고로 OK저축은행은 쉽고 빠르게 진행되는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체 한도가 있어도 돈을 이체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이거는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 지금 상황이 안 좋긴 하지만 예전 부산저축은행 사태처럼 줄도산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귀찮으시더라도 최대한 분산해서 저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20일 통장 개설 제한 때문에 괜찮은 곳을 선별해 두셨다가 20일마다 바로 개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특히 파킹 통장은 대부분 입출금 통장이라서 20일 제한이 걸려요. 그래서 파킹 통장 위주로 우선 가입하시는 방법이 좋습니다. 그리고 SB톡톡 플러스 어플을 이용해서 해당 은행의 입출금 통장 개설 없이 가입하실 수 있는 예금도 있으니까 이 방법을 활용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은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